하루의 말씀, 오늘은 이사야 52장 1절에서 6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너 시온아, 깨어라 깨어라 힘을 내어라. 거룩한 성 예루살렘아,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이제 다시는 할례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자가 너에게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예루살렘아, 먼지를 털고 일어나서 보좌에 앉아라. 포로된 딸 시온아, 너의 목에서 사슬을 풀어내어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값없이 팔려갔으니 돈을 내지 않고 속량될 것이다. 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의 백성이 일찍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머물러 살려고 했으나 아시리아가 까닭없이 그들을 억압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여기 바빌로니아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났다. 나의 백성이 까닭도 없이 여기로 사로잡혀 왔고 지배자들은 그들을 조롱한다. 날마다 쉬지 않고 나의 이름을 모독하고 있으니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여야 하겠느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반드시 나의 백성이 나의 이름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이 오면 반드시 나의 백성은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과 내가 그들에게 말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아멘. 이사야 52장의 배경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부터 해방시키실 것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는 할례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자가 너에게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포로된 시온아, 너의 목에서 사슬을 풀어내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게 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된 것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계속된 하나님의 경고에도 자신들의 잘못을 돌이키지 않음으로 인한 결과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에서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럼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우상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그 징계를 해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생활에서 해방시켜 주시는 것일까요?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돈을 내지 않고 속량될 것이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는 데에는 어떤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서는 날마다 쉬지 않고 나의 이름을 모독하고 있으니 지금 내가 무슨 일을 하여야 하겠느냐라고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바벨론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롱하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의 손에서 건지실 것을 작정하셨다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손에서 건져내심으로 나의 백성이 나의 이름을 알게 될 것이고 내가 하나님이라는 것과 내가 그들에게 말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력이나 또 어떤 자격을 갖추었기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가를 알게 하시기 위함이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하게 드러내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노력이나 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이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것들에 끌려다니고 넘어지고 무너지는 연약하고 어리석은 자들임에도 틀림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드릴 것은 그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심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같이 어리석고 연약한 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우리의 잘남을 뽐내는 데에만 열심을 냅니다. 그러다 보니 마치 우리가 잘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보이는 지경에 이른 것 같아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을 마치 눈에 보이는 것, 세상에서의 성공, 부요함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축복은 바로 우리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에 전해야 할 것 역시 바로 그것이지요. 결코 성공이나 명예, 부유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꾸로 누구든지 아무리 연약한 자라도 아무리 부족한 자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는 분이심을 바로 우리를 통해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